육만 킬로 된 차량 대우일 있잖아요. 그런 거 다 확인한다고요. 육만 킬로 됐는데 대우일이 얼마나 쩔었나 그런 거 얼마 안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아껴 가지고.
근데 우리가 다니는데 원래 디젤 갔을 때가 있거든요.
예.
언제 하면 근데 이건 가란 소리 안 하네.
아, 그거는 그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대우 같은 게 타는 냄새 그런 거를 모르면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오일 갈아줘 갖고 차 영원히 안 망가지는 게 낫지 뭐하러 그걸 아껴 갖고.
그렇죠.
완전히 이렇게 보면 지금 떠, 타는 냄새가 나는 엄청나게 매운 게 매캐하게. 그래서 이거 갈으라고 해야 될 텐데 과연 믿어줄까 걱정은 많이 했죠 저는.
갈 때는 가야지.
아니 갈아야 되는 건 맞는데 돈 아깝다고 갈지 말란단 말이야 사람들이. 이게 거의, 거의가 쇳가루예요. 왜냐면 길이 들어가지고 빠지라고 그렇게 돼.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빼주고 맑은 걸 넣어주면 얘는 오래도록 새 차로 계속 유지돼.
몇 킬로까지 가면 돼, 그때? 그 다음에 안 갈아도 돼?
아니야, 안 가르는 게 아니라 한 이 년.
몇 킬로 가다 보지? 이해하면.
예, 이 년에 한번 갈아도 몇 분 가지도 않잖아요.
응.
예.
아니, 알아야지 가는 거지. 모르니까.
그렇지. 몰라서 안 가르시는 거니까.
몰라서 모르는 거잖아. 안 가, 안 가, 안 가니까 안 가는, 이제까지 우리 차 안 갈았거든요.
새 차일수록 갈아주잖아요. 좋아져. 그, 그거 아낄 필요가 없네.
가야, 가야지, 가야지.
예. 예, 예. 아, 예, 이거 확인해서 빨리 저렇게. 아, 그 사람들은 몰라야 되는데. 그, 아, 알았다고 그냥 그러고 끊어버려요. 예. 예. 예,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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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갈게요.
엔진 오일 또.
예. 예. 잠깐만요. 전화 한 통화만 해주고요.
예.
예, 대장님, 전데요. 그거, 그, 그, 왜, 그, 저거 있잖아요. 그, 도, 그, 배터리가 그 차가 방전되고 있다고 그렇게 하니까 이 블랙박스 선을 빼놔요. 지금은 빼, 빼놔야 돼. 그게 요새는 그 연락으로 다 이게 돼, 돼요. 예, 블랙박스를 아예 빼버리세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자동 변속기 엔진오일 상태를 또 확인해 볼 겁니다. 왜냐면 육만 킬로면은 새 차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와도 새 차인 줄 아는 거야. 그래서 이걸 빼주면 그 다음부터 새 차가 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엔진오일도 이제 육만 킬로 된 차량 어떻게 나오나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육만 킬로 차량 엔진오일은 어떨까 과연. 자, 곧바로 끌러가지고요. 육만 킬로 차량. 어! 자, 한번 점도, 점도 상태를 보면 완전히 쩔었어요.
지금요?
예, 예.
엔진 오일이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 쩔었어.
아, 반절도 안 됐.
그러니까 이제,
지금 한 육천 킬로미터 찍었네.
예. 터보 차량은, 터보가 달려있는 차량들은요, 오일을 열이 많이 받기 때문에 좋은 걸 넣어줘야 돼요. 좋다고 해서 또 무지하게 비싼 것도 아니야, 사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항상 좋은 걸 넣으셔야 돼. 근데 문제는 차 주인은 좋은 거 넣어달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그걸 모르는 거지. 좋은 걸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승용차도 바꿔야 되는.
예.
내일 모레 바꿔볼게요.
이거 타보고 좋으면 오시는 거예요. 딱 이거 타고,
이거 내가 왜 온 줄 알아요, 사장님?
예?
있는데.
예.
내 본점이 원래 회사 앞에 있는데, 이제 나도 그 차 보면 다시 내일 하는 거야, 이제.
예.
근데 원래 직장 할 때 거기는 다녀요.
예.
지금도 걸었는데, 그전에도 갔는데, 저번에 동생이 왔는데 빵꾸를 떼었는데 오만 원 줬다는데 서로 잔돈이 없어갖고 못 줬다더라고, 돈을. 그래서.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내가 단돈 없다고 했어.
근데 돈, 돈, 예, 그러니까, 예, 이게 돈 줬냐 그러니까, 오늘 오면서 줬냐 그러니까 안 줬다더라고.
그냥 가라고 했지. 명절, 명절이야, 그때 명절.
그럼 뭐,
그냥 이제 까부시는 거지, 뭐.
아니, 뭐, 그래.
아니, 그때가 명절이라 나도 돈 바꿀 데가 없는 거야.
예.
그냥 그 바람만 엄청 넣어줬지, 명절 때는.
아, 그, 아, 그래서 고마우신데, 그거 안 주면 안 된다, 그래. 들려, 오는 김에 들려갖고 내가 줄게.
<laughs>
그러면서 이제 오일도 아이고 이왕 떡볶이에 제사 보신다고?
그렇죠. 고맙네요.
그래서 단골 된 거는 아니 집이 여기니까
그렇죠. 예.
난 이제 여기서 바꾸면 되니까.
저기 그 자동 변속기 오일도 같이 바꿔줘요. 오일을 한번 싹 바꿔줘야지 돼. 육만 킬로 타면 새 차라. 아까워하지 마시고 바꿔줘요 그냥. 그러면 차가 엄청 좋아지니까. 쇳가루 나오니까 처음 뺑 차 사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한 만 킬로에서 한번 싹 빼준다고. 근데 그거를 모르시더라고 전부. 엔진 오일, 오토미션 오일, 자동 변속기 오일 지금 다 이렇게 그 완전히 육만 킬로면은 명실공히 새 차인 건 맞는데 그 완전히 이렇게 쩔었다는 거, 그런 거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또 차량을 관리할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일 양도 적고요, 미션 오일 양도 적고 대우도 적, 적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그 기준치만 넣어줘요. 근데 육만 킬로 탈 동안 얘는 침전물하고 다시 섞여서 그 미션에도 늘어붙어 있고, 또 이거를 갖다가 그렇다고 뭐 씻어낸다 이런 생각 갖지 마세요. 오일만 잘 갈아주면 다른 이상 절대 없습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좋은 방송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이따가 그 뭐냐면 그 토스카 A, 에이비에스 모듈 가는 작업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입니다.